안녕하세요. 과학의 힘 에너지 청해쌤입니다. 자, 오늘은 물질의 특성 네 번째 크로마토그래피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. 사실은 혼합물 분리에 대한 얘기예요. 용해도와 관련이 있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아마도 이 크로마토그래피는 학교에서 대부분 거의 모두 다 실험을 하게 될 겁니다. 대부분 이 크로마토 종이라고 해서 기다란 직사각형 종이에요. 사인펜 점을 찍어서 하게 되는 실험인데요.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되는지 선생님이랑은 원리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자, 기다란 종이에 사인펜 점을 찍을 건데 사인펜 점은 보통 검은색을 많이 사용해요. 왜냐면 이 검은색이라는 건 혼합물이거든요. 여러 가지 색이 섞여야 검은색이 되는 거니까 이 안에는 빨간색, 뭐 파란색, 초록색 다양한 색소들이 섞여 있는 거다라고 먼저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물이나 에탄올 같은 용매를 이용해서 결국에 이 용매를 종이에 담그게 되면 종이에 물이 닿으면 어떻게 돼요? 그렇죠. 그 용매가 종이를 타고 이동하겠죠. 그 속도에 대한 차이를 가지고 혼합물을 분리하는 방법이에요. 무슨 말이냐면 점을 찍었어요. 그쵸? 그 점이 용매에 닿게 하지는 않아야 돼요. 되셨죠? 그리고 넣어주면 종이에 예를 들어 물을 사용했다면 물이 닿겠죠. 그리고 그 물이 그 종이를 적시게 될 거예요. 즉 용매가 종이로 퍼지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퍼지다 쭉 올라가면 찍혀있는 점을 만나게 되겠죠. 근데 그 점은 사실 그 안에 여러 가지 색소가 들어있는 건데 이 색소가요, 물이라는 용매에 녹아서 물을 따라 올라가는 속도 차이가 모두 다 다르게 나타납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첫 번째 그림을 보면 선생님이 두 가지 색소를 준비했어요. 노란색과 그리고 빨간색이에요. 자, 이게 두 개 섞여 있어요. 맨 처음에는. 자, 물이 서서히 차올라서 혼합물과 딱 맞아서 계속 물은 위로 올라갈 거예요. 자, 시간이 지나고 봤더니 빨간색이 조금 위에 있고 노란색이 아래에 있죠. 그 말은 빨간색이 물을 따라 이동하는 속도에 훨씬 더 속도가 빠르다는 거예요. 자, 시간이 더 지나면 아, 지금 물이 저 위까지 가고 있는데 빨간색은 거의 다 따라갔고 노란색은 천천히 따라가고 있다는 거죠. 시간을 더 많이 둔다면 다양한 색소로 분리가 가능합니다. 즉, 크로마토그래피라는 건 혼합물의 각각의 성분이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의 차이를 이용해서 각 성분으로 분리하는 방법이에요. 그 방법을 우리는 크로마토그래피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크로마토그래피는 굉장히 다양한 또 좋은 장점들이 많은데요. 먼저 첫 번째, 우리가 사인펜에 점 하나 찍었잖아요. 즉, 그건 뭘 의미하느냐? 아주 적은 시료라도 이 안에 성분이 무엇인지 분리가 가능하다, 분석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적은 양으로도 가능하고요. 우리 친구들은 아주 실험 방법이 어때요? 너무 간단하죠? 점 찍어서 탁 넣기만 하는 거.
방법이 아주 간단해요. 또 시간도 매우 짧게 걸리는 거죠. 그리고 성질이 비슷해도 짧은 시간에 분리가 가능하다라는 거 우리 친구들 같이 크로마토그래피의 장점으로 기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 크로마토그래피는 실험하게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떻게 이 실험의 원리가 무엇인가를 잘 집중해서 공부해뒀으면 좋겠습니다. 선생님은 과학의 힘, 에너지 청해쌤이었습니다.